세상 절기는 모두가 사람이 그 시대의 어떤 사건을 따라서 지었지만은 신구약 성경을 볼 때 교회 절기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다고 성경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전 세계가 지키는 맥추 감사절입니다. 그 역사적 의의를 구약과 신약을 통해서 말씀할 때 무엇이든지 깨닫게 되면 복입니다. 연세가 많아도 깨닫지 못하면 무시를 당하는 거예요. 존귀한데 처해 있는 것을 귀한 줄 아시고 오늘 주시는 말씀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적적인 우리 삶의 역사가 열매로서 기록되는 그러한 불출한 종으로서 바람이 간절합니다. 로마 황제였던 네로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주 1세기경 얼마나 많이 죽였습니까? 예수 예자만 나오고 그 이웃이 이 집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집이라고 이렇게 지정만 하면은 물어보지도 않고 온 가족들을 로마 경기장에 잡아다가 채웠고 사자 맨날 동안 먹이를 주지 않고 굶주려서 성도들을 그냥 옷 입은 채 아니라 홀랑 벗겨서 경기장 가운데 집어엽니다. 수십만 명이 모인대요. 이래가지고 사자를 풀어주게 되면은 격투가 벌어지는데 5분도 못 돼서 그 성도들이 그 사자한테 맥힘을 당해서 처참하게 선혈이 나뉘어 주는 광경을 그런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난을 피하기 위해서 믿는 성도 한 가족이 산으로 도망가는데 산 기슭 옆에 사자인데 눈물은 흘리지 않지만은 순한 양으로서 아빠를 데리고 말을 못하지만은 무엇인가 애원하는 그런 감이 들어서 사랑하는 아내와 자식을 놔두고 남편이라는 남자가 사자 앞에 가보니까 발을 들고 있더래요. 그 발에 못은 아니지만은 큰 나무 못 같은 것이 박혀있는데 그것을 뽑아주니까 그냥 쏜살같이 뭐 짐승이 이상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달아나더래요. 그러다 얼마 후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토굴로 산으로 도망갔다는 얘기를 듣고선 군대 몇 층을 풀어서 마침내 그 남자가 잡혔습니다. 날짜가 정했는데 사자 수백 마리를 며칠 굶겨서 우리에 가두다가 그 경기장에 홀랑 베끼는 성도들이 수백 명이 잡혀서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그래서 쏜살같이 달려온 사자는 5분도 못 돼서 다 물어뜯어 죽이는데 한 사자가 우뚝 서더래요. 그들이 뭐 멀거만히 쳐다보더니 그냥 앉아서 가만히 있더래요. 그것을 본 네로 황제의 그 조정백관들, 관리들, 많은 군중들이 손뼉을 치면서 그 사자하고 그 잡아먹지 않는 사자하고선 사람은 놔주라. 그 후에 그분이 아까 말씀한 피난 갈 때 사자를 만나서 가시를 뽑아준 그런 얘기를 했다고 기록을 제가 한번 봤습니다. 사자도 은혜 받고 신세지고, 그런데 만물의 연장이라고 하는 인생들이 이 감사 없는 생활을 많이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00번 신세지다가 한 번만 비유가 틀리면은 그 가정을 들추기 시작하고 그 자식들을 욕하기 시작하고 더 말할 수 없는 그 어려움을 주는 것이 우리 생활 주변에 많이 있잖아요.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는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뭐라고 말씀했어요? 이사야서 1장 2절 이하의 말씀 볼 때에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주인의 구유를 알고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한도다. 슬프다. 범죄하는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33대 양식을 먹고 기운이 뻗쳐 배불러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얼마나 많은 오해받았습니까? 말씀을 외치고 나라 전체가 망한다고 해도 나 보잖아요. 일종의 또라이로 미친놈으로 취급합니다. 하나님의 지시로 너 옷을 홀랑 벗으라. 상하 홀랑 벗고 성대의 반스까지 다 벗었습니다. 남자의 부끄러움을 내놓고 하루도 아니고 3년 동안 이거리 저거리 헤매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그때 나와봐요. 말씀을 들으라 나온 것이 아니라 남자의 연장을 보라, 또 벌거벗은 모습 보라. 저 새끼가 하나님의 사람이냐? 저게 무슨 선자냐? 어? 그랬을 때에 이사야 선지자는 실물 교육을 시켰습니다. 여러분들이 날 볼 때에 미친놈이라, 너 부끄럽지 아니냐? 응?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내가 벗은 거 여러분 볼 때 부끄럽게 창피하게 좋지 못하게 보고 있지만은 여러분들의 모든 하나님 앞에 범죄한 죄악이 내가 벗은 거와 마찬가지로 이런 부끄러움이 있다는 것을 알라고. 3년 동안 맨발로 벗고 전도했다고 이사야 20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세계 전 교회가 맥추 감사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인간의 좁은 생각으로, 아니 때가 어느 때인데 보리 농사 시골에도 잘 짓지 않는데 수박이나 오이나 참이나 딸기나 수확고가 많은 이것을 지어서 팔면 수지가 많은데 그 보리 농사 지어서 뭐하느냐 말이야. 시대에 뒤떨어진 나가빠진 설교하지 마, 이렇게 말한 적도 있지만 영적으로 그 의미가 심장합니다. 지켜야 돼요. 지켜야 됩니다. 성경을 볼 때에 맥추절에 대한 여러 가지 명칭이 있죠. 신명기 16장 10절이나 16절, 출애굽기 34장 22절, 민수기 28장 26절이나 또한 역대하 8장 13절 말씀 봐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에 세 번씩 각 지방마다 회당이 있죠. 본교가 있고 지교가 있듯이 회당이 있습니다. 그러나 1년에 세 번씩 20살 넘은 남자들은 이와 같은 뭐 속이 쏘든가 괴롭든가 답답하든가 하기 싫어도 예루살렘에 올라와야 돼요. 올라올 때 공수로 빈손으로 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맥추의 첫 열매를 가지고 오라고 했어요. 맥추절, 질주면 유월절이죠. 우리 8.15 해방 같은 날이죠. 그러나 또 다릅니다. 우리가 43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얼마나 식모살이 또 무슨 노력을 했습니까? 매를 얼마큼 맞았습니까? 위대한 영도자 모세 통해서 애굽에서 430년 만에 나왔지 않아요? 우리 외정시대 36년만 해도 지긋지긋하고 우리 또한 애국 지사들이 얼마나 많은 고문과 학대와 매맞고 형무소에서 죽어갔습니까? 정말에 죽었습니까? 36년 외정시대 돌이켜보면 봐도 소름이 끼칠 정도예요. 이스라엘 자그마치 430년입니다. 나올 때 1년 된 흠이 없는 어린 양을 잡았죠? 잡아서 피를 정발에 담아다가 우주초에다가 집집마다 대문에 양길에 칠했죠? 문지방에.
피가 묻어있는 그 집은 천사가 그 집에 안 들어갔습니다. 넘어가세요. 그래서 유월절이야. 피가 없는 집, 왕으로부터 형무소에 있는 자까지, 또 짐승 첫새끼 모조리 다 죽여서 애굽 천지가 곡성에 진동했다. 이것이 구약성경 출애굽기 12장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자유의 해방을 주었죠. 기쁨을 안겨주었죠. 이제는 하나님을 주를 삼고 자기 마음대로 가야 되지 않습니까? 애굽에 있을 때는 요 동네에서 요 동네 못 가. 주인의 허락을 받아야 돼. 이게 유월절이야. 오늘 맥추감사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유월절 지킨 이후 나와가지고 시내산, 모세가 십계명 받은 시내산에 갈 때까지가 50일입니다. 이게 우연이요? 40일 물도 떡도 먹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직접 하나님이 돌에 글을 써서 모세한테 십계명 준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올 때 뭘로 가느냐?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고린도전서 5장 7절 말씀 볼 때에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왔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날이 유월절이야. 이게 우연입니까? 유월절 어린 양이야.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3일 만에 무덤을 박차고 일어났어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은 무덤이 없다는 거야. 왜? 주님의 부활이 내 부활이야. 주님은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처참하게 달렸어. 그 피가 우리의 원죄나 유전죄나 자범죄 세 가지 죄악이 믿는 순간 단번에 사함받잖아요. 언제 도를 깨달아가지고 깊은 산중에 들어가서 손을 빌면서 먹지 못하고 그런다고 죄가 사해집니까? 하나님이 해주셔야지. 너무 쉬워서 믿지 못해. 내 관상 보세요. 내가 예수 믿을 놈이야? 예수 믿는 것들 인간을 취급 안 했습니다.
그런데 40일 동안 계시다가 예수님께서 죽은 거 가짜다 별 얘기 많잖아요. 로마 군인들한테 돈을 주어서 죽었다가 살아났다고 그래라. 또 본 것을 보지 못하고 또 예수의 부활을 말하지 마라. 돈 준 놈도 있는가 하면은 예수님이 올라간 다음에 죽었다가 40일 만에 자그마치 몇 번? 11번, 11번 나타나서 올라갈 때 내가 올라간다고 예수님 말씀했죠. 나 쳐다봐. 행여나 거짓말인가 진짠가? 500명이 넘는 사람만이 주님 올라갈 때 본 거 아니에요. 저 떨어진 새끼 11명 가운데 하나는 자기 갈 대로 가버리고 11 대신 가룟유다, 예수 팔아먹은 가룟유다, 그 죽어도 보통 죽어요. 모가지에다가 끈을 매달았죠. 나무에 달렸습니다. 나무 끈도 더럽다고 인정 안 해요. 줄이 끊어져서 낭떠러져 떨어져서 예수 팔아먹은 가룟유다 배 창자가, 배가 터져 창자가 흘러나온 거 보세요. 이게 사도행전 1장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가룟유다 대신 제비 뽑아가지고 맛디아를 얻은 거 아닙니까? 12 가운데 하나. 예수님 올라가서 예수님은 어떻게 주님 말씀이 기억나거든요. 또 주의 말씀을 안 믿을 수 있습니까? 내가 너희들한테 내가 십자가 못 박기 전에 보혜사 성령이 아버지께로부터 온다고 했잖냐. 그러니까 성령 올 때까지 받을 때까지 기도하라. 이게 10일이야. 자, 모세가 애굽에서 430만의 어린 양을 잡아서 문주세에 뿌려 발라. 피를 보고 천사가 안 들어가. 피 없는 집만 들어가서 다 죽여서 장자들만. 그래서 짐승, 저새끼, 소구, 개구, 닭구 다 죽였어. 50일 만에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 받았어. 40금식 후에 예수님이 유월절 양으로서 유월절 날에 죽었습니다. 예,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40일 땅에 계시다가 자그마치 못 자고 의심하는 것들한테 11번 나타냈어요. 다 보였습니다. 40일 동안에 11번 올라갔어.
그런데 마가요와 다락방에서 120명이 모여서 간절히 마음이 하나 되어 기도할 때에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볼 때에 50째 되는 그날의 오순절입니다. 성령이 임해가지고 그 불랑무식한 주님의 제자들이 각 나라 방언을 받아가지고 이 나라 저 나라 이 동네 저 동네 가서 말씀할 때, 야, 이상하다. 이것들이 무식하게 자기 없거늘 배우지 못하거늘 어떻게 우리나라 말을 하느냐. 어? 어떤 사람은 이것들을 세술에 취해가지고 무슨 방언을 하느냐. 베드로가 한 번 외칠 때에 3,000명이 가슴을 치면서 내가 어찌할꼬 주 예수를 믿으라. 응? 회개하는 거라. 회개하면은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과거에 여러분들이 부모 몰래, 가족 몰래, 친구 몰래, 나라 민족 몰래 저로부터 여러분 죄 안 진 사람 있습니까? 오늘까지 가족한테 얘기 못하고 있잖아. 어? 그렇잖아요. 더군다나 남녀 이성 문제는 누구한테 얘기해? 애 둘 셋 낳고 나이가 50, 60대 늙어 빠지기 짝이 없어. 얘기해봐. 집안이 편할 것 같아? 얼마나 좋습니까? 살 길을 열어줬는데 하나님께만 회개하면 돼. 하나님께만. 천주교 모양으로 신부와 사람한테 고해성사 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 하면 돼. 엎드려 기도로 양심으로 말이죠. 그러면 예수의 십자가 피가 우리 죄를 다 사해 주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친 아들, 딸을 인정해주고 동에서 서가 먼 것 같이 우리 죄를 다 멀리 해주고 내가 기억도 안 하겠다. 야곱이가 얼마나 어려움을 당했어요. 복수심이 강했죠. 이란 형제가 친동생 야곱을 죽이려고 하는 거 보세요. 구덩이에 팔아? 집어던져? 마침 물이 없어. 그 저번에 미디안 사람들 팔아먹은 거 아닙니까? 그 미디안 사람이 애굽의 시위대장 포디발의 집에 팔아먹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왕의 꿈을 해명해가지고선 이게 예? 이름도 없는 쫄자가 존재가 그 나라의 국무총리 돼서 나라 다스리는 거 보세요. 그와 마찬가지로 세상에 여러분들한테 누가 매라고 말해도 하나님이 좋다고 하나님이 죄 없다고 선언해 주는데 누가 정죄합니까? 그런 입장에서 오늘 저희들이 이스라엘 백성 40년 동안 모세 따라서 광야에서 얼마나 악전고투하며 어려움을 당하고 고생을 했습니까? 그렇잖아요. 얼마나 고생했어요? 그것도 한두 명이요? 200명 내지 250여 명을 끌고선 그 애굽을 떠나가지고 적극 꾸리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이 순종의 조상 이삭, 행함의 조상 야곱, 그 예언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까지 12두령들을 모집해서 가나안 땅을 점탕했어요. 40일 동안. 얼마나 장대합니까? 성 얼마나 크게 쌓았어요. 포도 한 송이가 남자 둘 장정이 짝대기에서 미국할 정도야. 우리 포도 한 송 같으면 손바닥에 올려놓을 수 있잖아요. 그렇게 비옥한 땅이야. 거름 필요 없어. 소도약 필요 없습니다. 뿌리기만 하면 그냥 수박이랑, 예? 소대가리만 등이 나고 말이죠. 하여튼 포도 한 송이가 둘 장정이 미국할 정도이거라. 민수기 13장 14장 말씀 볼 때 거기에 들어가서 첫 농사 지었습니다. 40년 동안 아침 이슬과 함께 만나 내려줬죠. 절구에 찌기도 하고 망에 갈기도 하고 굽기도 하고 삶아 먹기도 하고 종합 영양제야. 만나만 먹고 못 살겠다 또 소리 지르는 바람에 울망하는 바람에 하나님께서 또 동풍을 준비했다가 다 메추리 집합, 사방 백리에 메추리가 세 겹 네 겹 쌓였다고 했죠. 애구 어린이 잡으면은 아멘 순종하시고 다 잡혀. 도망가지 않았어. 코에서 고기 냄새가 날 때까지 먹였다고 성경 기록되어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칠족속들을 다 몰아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를 따라서 여호수아 18장 15장 이하의 말씀 볼 때 땅을 분배해 줬습니다. 그 농사지은 것이 보리야. 에? 보리야, 보리. 보리 농사지고 밥을 해서 떡을 만들어서 입에 들어갈 때까지 만나를 날리게 했어요. 입에 들어간다면 만나가 꺼졌다고 여호수아 5장 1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자가 돌아가셔 죽은 다음에 유월절 날에 예수님이 어린 양이야. 50일 만에 성령 받아가지고 성령 날인 다음에 우리 오늘 대한민국 각 교회는 다 탄생했습니다. 생일이야 오늘. 평강제일교회 모리아 이 성전이 오늘 생일을 만났어. 성령이 임한 날입니다. 사도행전 2장 말씀 볼 때 그래도 감사가 없습니까? 우리 힘으로 된 게 뭐 있어요? 하나님의 구원 섭리 가운데서 다 이루어지는 거지. 내 마음대로 하면 왜 부동 안 하고, 내 마음대로 하면 왜 장사가 안 됩니까? 내 마음대로 하는데. 정신 차려야 돼. 그래서 성령이 말씀하시고 성령이 진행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시고 성령이 마무리하시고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한테 기쁨을 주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가는 교회마다 성령 충만히 받아라. 성령 충만히 받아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금년 한 해 가운데 6개월 반년 살았습니다. 반년 올라가지 지내온 거 하나님의 간섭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가운데 소망을 갖게 하시고, 또 가장 세상의 복이 뭐냐? 예수 믿는 복이 세상의 최고입니다. 그렇잖아요? 죽어도 시작이야. 죽는 게 아니야. 그래서 살전 5장 16절 이하의 말씀 볼 때에 죽은 사람들아 슬퍼하지 말라. 예수가 죽었다가 다시 산 것은 너희들이 믿을진데 현재 살아있는 사람도 죽은 자보다 결단코 앞서지 못한다. 주님 재림할 때 마지막이기 때문에 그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말씀 볼 때 우리 기독교는 죽는다는 말을 쓰지 않고 잠잔다. 잠을 잔다. 죽은 사람은 깨워도 일어나지 못해. 잔 사람은 소리만 질러도 벌떡 일었습니다. 성경에는 세상을 가리켜서 죽었지만은 잠을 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애 낳는 것도 마찬가지야. 하나님께 감사 없이 그저 육신이 급해가지고서는 그죠. 잡아 끌고 상대방 이해도 시키지 않고 그죠. 자기 욕심에 그죠. 이게 애 낳아봐. 그 애가 알았어요. 기도 미리 해, 기도. 믿지 않는 남편 같으면 아내가 남편 들기 전에 먼저 기도해. 잠자리 들기 전에 기도하라니까나. 다 같이 하세요. 믿는 대로 되리라. 기도해, 기도해. 에? 여러분만 잘 살면 뭐합니까? 여러분만 일류 대학 나오면 뭐해? 아들, 딸들이 공부 잘하고, 믿지 않는 자보다 믿는 자가 공부 잘하고 신앙 좋고 이 세계를 제압을 시켜야죠. 그렇잖아요. 이 악의 세력, 대한민국 국군이 점령한 만큼 성지가 되는 거야. 그리고 땅이 되는 거야. 민주국가가 되는 거야. 어둠의 공산주의 악의 세력들이 점령할 만큼 전부 다 노예를 만들고 언어의 자유가 있습니까? 거주의 자유가 있습니까? 여행의 자유가 있습니까?